안녕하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견종백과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살아있는 인형이라 불리는 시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츄는 정말 반려인들에게 최고의 선택일까요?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시츄란? 시츄는 중국 티베트에서 온 아주 오래된 견종이에요. 시츄라는 이름은 중국어로 사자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시츄의 얼굴이 사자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원래는 중국 황실에서만 키웠던 귀한 강아지였습니다. 1960년대에 서양으로 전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되었어요. 현재 한국에서도 가장 사랑받는 소형견 중 하나입니다. 시츄는 라사압소와 페키니즈를 교배해서 만들어진 견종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두 견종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2. 시츄의 외모와 크기. 시츄의 가장 큰 특징은 풍성하고 긴 털이에요. 성견의 무게는 4kg에서 7.5kg 정도입니다. 키는 보통 23cm에서 28cm예요. 포메라니안보다는 크고 비글보다는 작은 중간 크기의 소형견입니다. 시츄의 얼굴은 둥글고 납작한 편이에요. 코가 짧고 눈이 크며 귀는 늘어져 있습니다. 털은 이중털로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해요. 털 색깔은 정말 다양합니다. 골드, 화이트, 브라운, 블랙 그리고 이런 색들이 섞인 조합까지 있어요. 시츄의 털은 계속 자라기 때문에 정기적인 미용이 꼭 필요합니다. 미용 스타일에 따라 완전히 다른 강아지처럼 보이기도 해요. 3. 시츄의 성격과 행동 특성. 시츄는 정말 온순하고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공격성이 거의 없어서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합니다. 다른 강아지들이나 고양이와도 잘 어울려요. 시츄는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 특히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장 행복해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분리불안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포메라니안처럼 과도하게 짖지는 않습니다. 필요할 때만 짖는 편이라 아파트 생활에 적합해요. 시츄는 에너지 레벨이 중간 정도예요. 너무 활발하지도 않고 너무 게으르지도 않은 딱 적당한 수준입니다. 실내에서 놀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산책도 좋아해요. 무엇보다 시츄는 매우 지능적이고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 기본적인 훈련은 금방 배우고 주인의 기분도 잘 파악해요. 4. 반려인과의 궁합도 분석. 이제 시츄가 여러분께 정말 맞는 반려견인지 알아볼게요. 먼저 시츄의 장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온순하고 공격성이 없어서 누구나 안심하고 키울 수 있어요. 크기가 적당해서 아파트에서 기르기 좋습니다.
아이들이나 노인분들과도 잘 어울려요. 짖음이 적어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요. 훈련이 잘 되고 영리해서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수명도 길어서 평균 10년에서 16년 정도 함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털 관리가 정말 힘들다는 것이에요. 매일 빗질을 해줘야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전문 미용을 받아야 해요. 털이 빠지는 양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또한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해서 맞벌이 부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전체적인 반려인 적합도는 별 4개입니다. 털 관리에 시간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반려견이에요. 시츄 키우기 운동과 활동. 시츄는 운동량이 많지 않아서 관리가 쉬운 편이에요. 하루 30분에서 40분 정도 활동시켜주시면 충분합니다. 실내에서 공놀이나 간단한 놀이를 해주세요. 시츄는 격한 운동보다는 천천히 걷는 산책을 좋아해요. 하루에 20분씩 두 번 정도 산책해주시면 돼요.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실내 활동만으로도 괜찮습니다. 계단 오르내리기나 숨바꼭질 같은 놀이도 좋아해요. 다만 시츄는 코가 짧아서 숨쉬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무리한 운동을 피하고 시원한 시간에 산책하세요. 겨울에는 털이 많아서 추위를 잘 견디지만 눈이나 비에는 주의해야 해요. 6. 시츄 키우기 그루밍과 털 관리. 시츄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털 관리예요. 시츄의 털은 하루만 관리하지 않아도 엉킬 수 있어요. 매일 15분에서 20분씩 빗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귀 뒤쪽 다리 사이 배 부분은 더 자주 빗어주세요. 빗질할 때는 부드러운 slicker 브러쉬를 사용하시고요. 털이 엉켰을 때는 무리하게 빼지 마시고 조금씩 풀어주세요. 목욕은 2주에서 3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시츄 전용 샴푸를 사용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해주세요. 목욕 후에는 드라이어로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털이 젖은 채로 두면 피부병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전문 미용은 한 달에서 한 달 반에 한 번 정도 받으세요. 미용 스타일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원하는 스타일로 해주시면 돼요. 눈 주변 털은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자주 정리해주세요. 7. 시츄의 건강관리. 시츄는 비교적 건강한 견종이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호흡기 문제예요. 코가 짧아서 숨쉬기가 어려울 수 있고 코골이를 하기도 해요. 여름철에는 열사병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눈 문제예요. 눈이 크고 튀어나와 있어서 상처를 입기 쉬워요. 매일 깨끗한 천으로 눈 주변을 닦아주세요. 세 번째는 귀 질환이에요. 귀가 늘어져 있고 털이 많아서 통풍이 잘 안 돼요. 정기적으로 귀 청소를 해주시고 냄새가 나면 병원에 가세요. 네 번째는 치아 관리예요. 작은 입 때문에 치석이 잘 생기니까 양치질을 습관화해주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꼭 받으시고 예방접종도 잊지 마세요. 8. 마무리 및 다음 편 예고. 시츄는 온순하고 사랑스러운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견종이에요. 털 관리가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만큼 보람도 큰 반려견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께 특히 추천해요. 다음 시간에는 활발하고 친근한 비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